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2023년 1월달 토끼가 밝았죠. 닭띠분들 어떨지 타로 카드로 운세 달려볼게요. 자, 그리스 신화 타로는 1월달 닭띠분들 어떻게 말하나요? 한 장 뽑았습니다. 심볼론으로 1월달 닭띠분들 조언 보겠습니다. 뽑았습니다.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로 내적 외적 차크라 1월달 닭띠분들 한 장 뽑았습니다. 오쇼젠으로 명상 1월달 닭띠분들 명상 한 장 뽑았습니다. 컬러, 힐링의 컬러 닭띠분들 힐링의 컬러 자, 뽑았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힐링의 메시지 한 장. 자, 보겠습니다. 자, 그리스 신화타로는 1월달 닭띠분들 어떻게 말하나요? 보겠습니다. 오, 교황이 나와서 닭띠분들 바쁘실 것 같아요. 열심히 몸 안 아끼고 열심히 뜬 결실이 있겠어요. 지금 문서를 들고 있잖아요. 반인반마가 동굴 속에서. 1월달에 승진, 당첨, 합격, 새로 어디 출근한다거나 결실이 있어서 좋은 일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 조언 보겠습니다. 닭띠분들 조언. 아, 조언이 중요하죠. 지금 사자자리 태양, 그 왕이 나왔으니까 사자자리 태양의 쌍둥이의 수성이죠. Gemini, Mercury. 쌍둥이는 굉장히 멀티고 수성은 잔머리잖아요. 그래서 연극을 하잖아요. 조언에서 이 왕처럼 연극해야 될 것 같아요. 좋아도 안 좋은 척, 안 좋아도 좋은 척 쇼를 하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 볼게요. 내적 외적 차크라. 아, 레몬이 나왔죠. 레몬. 레몬은 3차크라죠. 레몬 하니까 막 치매, 입에 침에 고이지 않나요? 레몬의 상큼함 때문에 우리가 회 먹고 막 이럴 때 레몬을 뿌리잖아요. 정화되라고 그 레몬 3차크라 태양층, 소화기 계통을 잘 살펴야 되지 않을까. 찬물, 밀가루, 막 설탕이나 막 저런 거, 그 짜고 맵고 기름진 거 소화 잘 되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거는 제3자 때문에 약간 그 마음이 상하는 거죠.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밉다는 말이 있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어떻든 그런 인간관계에 약간 제3자로 인해서 마음 상할 일이 있지 않을까 또 보입니다. 자, 명상 보겠습니다.
아, 명상은 슬로우 다운, 천천히 천천히 거북이가 천천히 가라 나와서 급하게 맘먹지 마시고 천천히 슬로우 슬로우 하면 목적지에 도달하지 않을까. 거북이가 열심히 가고 있죠. 거북이는 토끼처럼 뛰어갈 수는 없지만 그래도 집념을 가지고 끝까지 완주하는 거북이잖아요. 토끼와 경주에서 봤을 때. 컬러 보겠습니다. 아, 컬러는 약간 이제 밝은 주황보다 약간 어두운 주황이지만 그래도 결실 있고 즐거움이 있지 않을까. 의상, 소품, 음식물로 힐링해 보세요. 힐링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아, 신뢰가 나와서. 그렇죠. 우리 인간관계 이렇게 신뢰가 있어야 되겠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에 대한 신뢰는 상대방의 태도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고 올바른 결과를 이끌어냅니다. 사회에 대한 신뢰, 삶에 대한 신뢰. 긍정적인 신뢰는 사회 전체와 내 삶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줍니다. 의심과 불신은 부정적인 상황을 만들어낼 뿐입니다. 그렇죠. 신뢰, 믿음, 이거 중요한 거죠. 그 말이 있잖아요. 직원을 구할 때 의심이 가면 쓰지 말고 일단 채용했으면 믿으라, 이런 말이 생각나네요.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1월달 닭띠분들은 반인반마 교황이 나와서 열심히 내 노력의 결실이 있을 것 같아요. 합격, 출근, 승진, 뭐 아파트 당첨, 이사, 뭐 원하는 성취한 1월달 정말 값진 문서를 쥐고 있어서 정말 타로 카드처럼 정말 소원 성취하는 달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조언은 왕이 연극을 하고 있어서 정말 왕처럼 좋아도 안 좋은 척, 안 좋아도 좋은 척 이런 쇼를 해야 될 일이 있지 않나. 잔머리를 굴려야 될 일이 있지 않나. 왕의 체면을 버리고 쇼를 해야 되지 않을까 나왔습니다. 그리고 내적 외적 차크라는 레몬이 나와서 3차크라 저기 좀 남 제3자로 인해 짜증나는 일이 있지 않을까. 그렇지만 소화기 계통, 소화 잘 되는 음식으로 힐링해 보세요. 명상도 급하게 먹지 말고 천천히 가라. 천천히 거북이처럼 천천히 가면 승리하는 거죠. 컬러도 주황빛에 가까운 컬러가 나와서 즐거운 일, 결실이 있지 않을까. 음식물, 뭐 소품 이런 걸로 힐링해 보세요. 힐링의 메시지도 신뢰하라. 나 자신을 믿고 뭐 1월달보다 2월달 차츰 좋아지고 올해보다 내년이 더 좋아지지 않겠냐. 그리고 나는 잘 될 것이다. 성공할 거다. 뭐 이런 빛날 것이다. 이런 신뢰를 가지고 희망을 갖고 열심히 달리면 반드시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요? 자, 1월달 닭띠분들 타로카드 운세 봐드렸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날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